그런 느낌인데? 록맨 느낌인데, 록맨? 유니티고요. 한국어, 일본어, 뭐 중국어 이렇게 있나 보네. 영어랑. 닌자 일섬은 자동 시스템, 저장 시스템이 있어서 특정 구역에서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시각효과, 다양한 시각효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컨트롤러 이용하면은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닌자 이센 설정, full screen, 효과음, 배경음악, 레트로 필터, 사용함. 오케이. 새 게임. 나 지금 한국어로 한 거 맞지? 머지않은 미래. 야, 이거 약간 그 카툰으로 만든 그 옛날 감성 느낌이 있다. 옛날에도 이 게임에서 하면은 어떤 스토리인지 이렇게 게임으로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? 카툰으로 만들어가지고 보여줬거든요. 그 느낌인데? I was waiting for you. 근데 나 지금 한국어로 한 거 같은데 한국어가 아니라 영어인데? Don't worry, be happy. 왜 한국어가 안 나와? 오, 사이버펑크야? 챕터 1. 자, 옛날 느낌이다, 옛날. 점프 스페이스바. A키가 공격. 방향키가 화살표. 기사. 기사 식당인데 그 기사가 우리 그 버스 기사나 택시 기사 하는 그 기사가 아니라 나이트네요. 진짜 그 기사. 2단 점프 되고. Attack A키. 오.
더블 점프. 잘 만들었는데? 이센. 일섬. Left A키. 이센 모여야 뭔가 할 수 있나 본데? 아, 근데 그 일섬 할 때 그 effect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? S? 수리검인가 보다. 수리캔. 슈리켄. Teleport. D. 수리검으로 텔레포트 하는구나. 텔레포트. 아, 이러면 사망이야? Continue. 옛날 느낌이다, 이것도. 이것도 <laughs> 옛날 느낌이다. <laughs> 동전 넣으라고. 잠깐만, 설마 이거 또 해야 하나? 맞다. 오, <laughs> 진짜 옛날 레트로 느낌 그대로인데? <laughs> 진짜 옛날 느낌인데? 일성은 못 쓰네, 아직. 잘 만들었는데? 진짜 옛날 느낌이다. 사운드가 괜찮긴 한데 좀 더 좋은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. 더 번쩍번쩍거리는 그런 이펙트. 일섬이 뭔가 좀 허전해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페르소나나 이런 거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거. 막 화면 전환 되는 것처럼 해가지고 막 캐릭터 컷신 같은 거 넣잖아. 그지? 아, 이거 수리검이 없어? 그런 것처럼 하면 좀 재밌지 않을까? 좋지 않을까? 텔레포트. X, 한조? 한조가 왜 나와? 스킬. 이렇게 일섬.
Clear. 위에 A 이센 이거 알려줬잖아. 관능미와 유체 이거 뭐야 이건? 이게 아닌가? 예, 이건 뭐야? 텔레포트를 쓰라고? Warning. 진짜 옛날 느낌이다. 진짜 옛날 느낌. 이건 뭐라고 써있어? 동방 데이터? 컨트롤 S. 오, 진짜 옛날 느낌이다. <laughs> 아니 뭐 싫다는 건 아니고. 수리캔 하려면은 이런 것도 같이 좀 번역을 해줬으면 좋겠다. 수리캔이야 수리검이나 이런 걸로 해서. 죽은 거야? 아, 헬스 포인트가 없네. 진짜 이거 continue도 옛날 느낌이고. 오케이, 여기까지.